현재 서해 도서지방에는 호우주의보가 내려진 가운데 시간당 이십 밀리미터.
특히 수도권 전역과 영서지방에는 호우주의보가 내려진 가운데 인천을 비롯
지렸다. 보다다다다.
네.
아, 호날두 선수 어시스트 고맙네요.
지금은 호날두 선수가 어시스트를 해줬어요.
달달하다. 오늘은 가성비 달달한 맥두 오카를 살펴보겠다. 오카 가격이 삼십오억 정도이니 참조하도록 하자. 피파인벤을 살펴보자. 평점은 양극화로 갈리는 모습. 평점 스고이한 부분이다. 댓글을 살펴볼까?
상위 시즌이 너무 비싸서 부캐 맥두오카 쓰는 중인데 약발 체감 안되고 침투 좋고 슛도 개좋은데 다른 시즌보다 특성이 많아서 좋은 듯. 상위 시즌 저강보다 맥두 고강으로 가는 것도 나쁘지 않을 듯. 특출나진 않지만 급여 대비 확실히 좋은 듯. 단점이 딱히 없음.
얘 개재밌네 크크 체감. 레알 재빠른 호난사 시즌. 골결도 좋음.
톱이면 교육도, 윙어면 맥도.
진정한 국밥도 얘 오카만 둬도 슈챔까진 문제없음.
댓글 달달하다. 페이스온을 살펴보자. 페이스온 구비 상태는 훌륭하고 마델 해도 되겠다. 일단 풀케미 받은 스탯 봐라. 수비 빼고 달달하게 구현된 모습. 양발은 아닌 부분은 약간 아쉽지만 약발사로 거의 양발 수준이다. 일단 맥두는 체격이 백팔십육 센티미터 팔십사 킬로그램 보통 체격으로 달달한 부분. 일단 쌉싸기 가성비 선수인 만큼 보유 특성이 상당한 부분인데 하나씩 살펴보자면 부상을 잘 당하지 않는 강철몸, 화려한 개인기, 강뚝, 아웃사이드 슈팅 크로스가 달려있다. 예감만 빼고 좋은 건 다 때려 박은 느낌. 달달하다. 얘는 개인기 육성이다. 테크니션 플레이 추구하는 친구들에게 추천하는 부분이다. 추가로 날두는 팀가를 많이 했기 때문에 다양한 팀케미가 가능하다는 것이 장점이다. 오카 풀케미 받은 스탯을 보면 전반적으로 달달한 수준인데 보랏빛 향기가 이빠이인 부분이다. 주요 스탯을 하나씩 살펴보면 속가 달달하고 골결, 슛파워, 중거리 슛스고이, 위치 선정 나이스, 발리슛까지 장착, 페널티킥은 얘로 차면 된다. 연계도 가능하다는 것을 보여주는 스탯, 프리킥도 잘 차고 예감은 없지만 감아차기도 나이스하다. 두벌민벨반도 달달하고 강뚝 특성과 뚝배기 스탯의 콜라보레이션, 참고로 점프 스탯도 달달하다. 몸싸움도 먹어주는 부분, 스태미너도 높다. 적극성은 백을 넘긴 모습, 침착성도 달달하다. 날로 먹는다. 자, 그럼 바로 사용해보겠다. 들어가자. 아, 개빡친다. 기세가 살아있는 부분.
바란 스고이. 자, 호날두 받았다. 주고 뛰고 달려라. 그럼 열릴 것이다. 호다다다다다. 일단 속가가 빠르니까 편하다. 달달한 연계를 보여주는 맥두. 주워 먹는 게 제일 맛있는 부분. 날로 먹는다.
쭈빼기 쭈빼기.
이거 실화냐?
쭈빼기.
코다리. 적폐 패스. 호다다다다. 적폐 패스. 날로 먹는다. 자, 공 잡는 사람이 임자이다. 이런 슈벨. 느낌 쎄하다. 자시된 부분. 어쭈? 자시되었는가? 달콤한 부분. 헤헤헤헤. 자, 들어가자. 기선 제압으로 후까시 한번 넣어주고 아래로 열어주고 잭 그릴리시 드리블 시전해주고 맥돈이 받고 맥두 속가는 믿고 주는 부분이다. 맥도는 케인, 맥두는 손날도, 속가는 개꿀맛이다. 볼은 호날두인데 카카가 더 좋아하는 모습. 이 얼마나 아름다운가. 날로 먹는다. 보아라. 받아라 나의 필살기. 지렸다. 이 맛에 호날두 쓰는 듯. 아, 달달하다. 친구들, 밥저영에서 달달한 영상을 만나보자.